안녕하세요. BJ 린이에요. 오늘 만나볼 실험은 머니 세이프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구성품으로는 금고 옆판 4개, 금고 뒷판 1개, 금고 앞 테두리 1개, 문 앞판 1개, 문 덮개 1개, 다이얼 1개, 톱니바퀴 1개, 번호 스티커 2장, 스위치 슬라이더 1개, 스위치 슬라이더 덮개 1개, 톱니바퀴 팔 1개, 스프링 고정판 1개, 자물쇠 덮개 1개, 자물쇠 걸쇠 1개, 자물쇠 열쇠 1개, 경첩 덮개 2개, 연결 단자 2개, 큰 나사 2개, 나사, 스프링 1개가 있습니다. 문 앞판에 다이얼을 끼운 후 뒤집어 톱니바퀴를 끼우고 나사로 고정해주세요. 톱니바퀴 팔과 스프링, 스프링 고정판을 연결해 위치에 맞게 끼워줍니다. 톱니바퀴 팔의 구멍 부분에 나사를 끼워 고정해주세요. 그 후 스위치가 있는 부분에 스위치 덮개를 끼우고 스위치 슬라이더 커버를 끼우고 고정해줍니다. 자물쇠 걸쇠를 자리에 맞게 끼워주세요. 이 부분이 꼭 맞닿아야 해요. 자물쇠 덮개를 덮은 후 나사로 고정해줍니다. 그리고 검정색 선은 여기로, 빨간색 선은 여기로 집어넣은 후 덮개로 덮어주세요. 다이얼의 화살표 부분에 숫자 10이 오도록 스티커를 붙여줍니다. 이제 금고를 형체화시켜볼까요? 금고 앞 테두리에 문 앞판을 끼운 후 나사로 고정해줍니다. 문 덮개 역시 덮은 후에 나사로 고정해주세요. 금고 뒷판 1개와 금고 옆판 4개를 다음과 같이 놓은 후 끼워 맞춰줍니다. 짜잔! 금고가 완성되었어요. AA 건전지를 넣어준 후 열쇠를 돌리고 스위치는 ON으로 다이얼을 돌려줍니다. 소리가 나는 게 들리나요? 그 후 다이얼을 10으로 다시 맞춰준 후 스위치를 off로 두고 열쇠를 돌리면 우와! 자물쇠가 열려 안에 있는 동전들이 보이네요. 오늘의 머니 세이프 실험 다들 재미있었나요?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실험으로 돌아올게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!